팔로알토와 저스디스 합동 공연 포스터, 하이라이트 레코즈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래퍼 팔로알토, 본명 전상현 34와 저스디스, 본명 허승 27가 다음 달 합동 콘서트를 개최한다. 팔로알토의 소속사 하이라이트 레코즈는 팔로알토가 8월 11일 오후 6시 서울 마포구 서교동 무브홀에서 인디고뮤직 소속 저스디스와 함께 For the Youth, For the Youth 란 타이틀로 공연을 펼친다고 12일 밝혔다. 이번 공연은 지난 3월 발매된 두 사람의 합작 앨범 For the Youth 발매를 기념해 마련된다. 이들은 타이틀곡 스위치, 스위치 등 이 앨범 수록곡을 비롯해 각자의 곡들을 다채롭게 선보일 예정이다. 하이라이트 레코즈는 합작 앨범은 힙합 음악의 집대성이란 평을 얻으며 마니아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었다고 말했다. 공연 티켓은 12일 오후 8시 예스24에서 예매할 수 있다. mimi@yna.co.kr 2018년 7월 12일 16시 48분 송고.